한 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하여 은혜 받읍시다. 출애굽기 1장 15절에서 21절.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인들. 바람 따라 흔들리는 갈대처럼 세상의 물결에 따라 믿음이 요동하지 않으려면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경외해야 하지요. 1년에도 몇 번이나 세찬 바람이 몰아치듯이 믿음을 흔드는 바람도 수시로 몰아칠 수 있지요. 가정과 사회뿐만 아니라 권세와 통치와 어둠의 주관자들까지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는 바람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이 학대를 받아도 번성하자 애굽 왕은 산파들을 불러 히브리 여인들의 해산을 도울 때 아들이면 죽이라는 어마무시한 명령을 하지요. 고대에는 왕의 말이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법이었습니다. 히브리 여인이 아들을 낳으면 낙태시키라는 왕의 명령을 받은 산파들은 조금도 동요하지 않고 왕의 명령을 거부하며 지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나라의 법이라 할지라도 연약한 아가들을 낙태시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기에 왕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아이들을 낙태시키지 않았죠. 당연히 산파들이 왕의 명령을 거역한 것이 보고가 되었을 것이고 왕은 산파들을 소환하여 어찌하여 아이들을 살렸느냐고 할 때 산파들은 지혜롭게 대답하기를 히브리 여인들은 건장하여 산파들이 가기 전에 출산하였다고 둘러대었지요. 자기들의 목숨까지 위태롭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아이들을 살린 산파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복을 주셨습니다. 20절입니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낙태의 죄를 짓지 않은 산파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죄를 짓지 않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왕의 명령을 거역하면 모든 것을 잃을 수 있었지만 그래도 죄를 짓지 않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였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경외함이 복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은 이해가 되지 않아도 순종하고 아무리 힘든 환경을 만나도 죄를 멀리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산파들의 집을 흥왕하게 하셨지요. 왕의 명령을 거역하면서까지 여호와를 경외한 여인들에게 큰 복을 주신 것입니다. 왕의 명령과 같은 거역할 수 없는 세상의 물결은 믿음을 흔들 수 있지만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흔들리지 말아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의 시대 여인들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죄를 짓지 않아 복을 받았습니다. 세상 물결이 강하게 불어오는 시대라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 시대에 은혜 받는 반열에 속하기를 원합니다. 올해도 주를 경외하면 두려워할 수 있도록 저희들의 마음을 붙들어 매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경외의 마음을 주소서. 둘째, 깊은 기도로 이끄소서. 찬송 342장 너 시험을 당해 경외 훈련합시다. 은혜입니다. 아멘.